케이비에스 아나운서 출신 방송인 김경란입니다. 제가 되게 정치적이라는 거예요. 비난을 해서 뭐 달라진 게 있나요? 잘 이용하는 사람이 지혜로운 거지. 악역을 담당해야 한다면 최선 다해 악역을 해보는 거지. 얘가 죽으면 내가 얘 안 봤다잖아요. 너 아니면 내가 죽자. 나 아니면 너다. 예전이랑은 가진 장점이 달라진 것 같긴 해요. 딱 사람을 좀 꿰뚫는 능력? 수많은 분들과 인터뷰를 하면서 필요한 얘기들, 그리고 저분이 잘할 수 있는 얘기를 이 주어진 시간 안에 잘 꺼낼 수 있을까를 계속 고민하고 살았던 직업군이라 평소에 어떤 모습만 봐도 그냥 조금 느껴지는 것들이 있었어요. 연륜이 역시 어, 또 가지는 힘이 있구나. 잘한다 잘한다 하면 더 잘하고 싶잖아요. 보여주고 싶죠. 야, 정말 진화했다. 더 강력할 거고 더 피 튀길 것 같다. 십 년이 지났으니 나는 어떻게 할 것인가. 저도 제 자신을 보고 싶어요.
안녕하세요. 변호사 임현서라고 합니다. 시바인, 그게 접니다. 전 감성이 좀 메말라 있고 항상 냉정하게 판단하려고 노력하고 직업적으로도 그렇고. 저는 울지 않거든요. 전 막 분해도 그런 분노를 밖으로 표출 안 하는 타입이기도 한데 그게 제 성격입니다. 펜트하우스는 저는 되게 아주 즐겁게 지냈습니다. 서출구 씨와 좀 반목을 빚었죠. 제가 작당을 해가지고 서출구 씨를 집에 보냈습니다. 서출구 씨가 화나가지고 막 삼천 얼마 뭐 가질 사람 막 이런 소리 지르면서 가는데 좋은 구경했죠. 서로 좀 안 맞는 부분이 있는 게 서출 씨는 약간 거리의 시인, 저는 완전 T기 때문에 그런 감성이 많이 담긴 그런 멘트를 들으면 조금 오글거리지 않나. 반드시 보복한다. 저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. 아, 잊어버리지 뭐. 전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. 제가 약간 되게 부드러운 사람이고 좀 샌님 같아 보이고 그러니까 병신으로 알았겠지만 구만 오천 원 못 받은 것도 소송에서 받고요. 저는 백만 원 넘게 받았어요. 변호사 비용을 거쳐서. 인성이 쓰레기네 막 이랬, 이랬다고 하더라고요. 저는 그게 너무 행복합니다. 그런 일. 그 사람 다시는 어디서 그렇게 건들, 건들대지 못해야겠죠. 저는 반드시 바-, 갚습니다. 저는 뭐 무력 행사도 된다고 그러지 않았나요?
음, 제가 유리사라고 합니다. 제가 이제 아이큐 멘사 이런 걸 나왔잖아요. 일단 살면서 저보다 머리가 압도적으로 뛰어난 사람은 그렇게 많이 보진 못했고 자꾸 막 건방지다고 이래서 <laughs> 말을 못하는 건데 나보다 세상에 잘난 놈이 있다? 인정을 못해.
다음화에서 죽일 거예요.
명문대생분들은 약간 이렇게 행동을 이렇게 보면은 아, 지금 뭘 원하는구나 이게 좀 눈에 훤히 보이는 것 같아서 제가 알파고처럼 갑자기 기행 같은 걸 하면은 엄청 당황하죠. 당황하면서 어떻게 해야 되지? 약간 이러다 말리는데 뭐 전략적으로 도움이 돼서 하는 건 아니고 그냥 재밌어.
어차피 지금 나 다 견제하고 있으니까 어, 컨셉을 잡았어요.
근데 좀 바뀌었네요. 왜 도끼가 빠진 느낌이 들지? <laughs>
근데 이제 뒤에서 죽이거나 내가 널 죽이지 못해도 데미지를 입히겠다. <laughs> 아무것도 안 하고 이제 사리면서 살아남는 거는 재미도 없고 하는 의미도 없고 뭐 재미없으면 힘들잖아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주언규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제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. 이번에 홍진호 담그자. 지면 본전이고 이기면 대박이지. 근데 거기서 딱 형이 삔또가 나갔다 그러더라고요. 근데 저는 그게 나쁜 생각이라고 생각 안 하는데. 연합의 중심이 홍진호 씨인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저 구심점을 부서뜨려야지 이게 와해되지. 뭔가 한 명 한 명씩 떨어뜨려가지고는 이게 답이 없겠다. 만약 진호 형 떨어지고 나면 우리 쪽으로 좀 새로운, 새로운 그림을 좀 그려볼 수 있겠다라는 제가 희망이 있었어요. 네, 후회는 없어요. 네. 왜냐면 이 게임 우승하라고 만든 거지 침묵하라고 만든 게임 아니기 때문에. 일 대일은 저는 무조건 일 등이랑 해야 된다 생각해요. 투자의 기본 아닌가? 뭐든지 손실폭이 작고 이익폭이 큰 것에 투자를 해야 되잖아요. 그거를 내가 잡고 올라가게 되면은 대우가 달라지잖아요. 뾰족하게 보여줘야 되는 순간들이 있는데 그런 순간이 왔을 때 빼지 않고 시도하는 거. 부딪혀가지고 보여주고 다음번에 어, 나 떨어뜨려. 나 다음번 일 등 또 찍을 거야. 그거를 좀 보여줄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해요. 네.